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경이네 농장입니다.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 호랑 나비가 와서 청하 쑥부쟁이에 얌전히 앉아서 쉬었다 가고 있네요. 이렇게 좋은 가을날 보세요. 벌떼들도 열심히 날라와서 벌 보이시죠? 벌들이 날라와서 이렇게 예쁘게 꿀을 빨고 있습니다. 부지런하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네요. 아, 이렇게 가을날 어디 정처 없이 떠나고 전 이렇게 꽃을 보면서 그런 마음을 달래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집에는 딸이 일곱 명이 있는데요. 어, 제일 큰 언니가 이제 요즘 몸이 좀 안 좋아서 마음이 좀 울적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어, 딸 일곱 중에 어, 제일 큰 언니가 아프다고 하니까 조금 마음이 되게 안 좋네요. 어머니가 떠나신 지도 이 년밖에 안 됐는데 바로 이제 큰언니가 아프다 하니까 저한테는 엄마 같은 존재예요. 저하고 나이가 이십 년 정도 차이 나니까 이런 마음을 안고 정원을 쳐다보니까 어, 이 정원에 이 꽃들이 저에게 굉장히 많은 위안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이 청하 쑥부쟁이는요, 구월에, 구월이나 시월에 주로 꽃이 피는데, 이 청하 쑥부쟁이는 작년 딸 집 근처에 있는 모란시장에 가서 사가지고 온 겁니다. 언니가 작은 포트를 사가지고 왔었는데 그 작은 포트에 애들이 비실비실 해가지고 이 땅에다가 그냥 앉아 심었대요. 근데 작년 겨울 굉장히 추웠잖아요. 굉장히 추웠는데도 이렇게 그 추운 계절을 다 이겨내고 이렇게 한아름, 정말 한아름이죠. 그죠? 이렇게 엄청난 꽃을 피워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쑥부쟁이는 노지 월동도 굉장히 잘하고요. 그리고 잘라서 삽목을 하시면 삽목도 잘 되고요. 포기 나누기 또한 잘 됩니다. 그리고 여름에는 이제 아침 저녁으로 물을 주는 편이었고요. 그 다음 음, 지금은 뭐 삼, 사일에 한 번씩. 왜냐하면은 가을의, 가을 계절은 어, 햇볕이 낮에는 굉장히 따갑고 그 다음 밤에는 기온이 굉장히 많이 내려가잖아요. 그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기 때문에 의외로 그 서늘한 바람에 그 다음에 강한 햇빛에 물 마름이 굉장히 심해요. 그래서 어, 삼, 사일에 한 번씩 정도는 꼭 하단에다 물을 주셔야지만 얘네들이 꽃이 빨리 시들지 않고 오래 갈 수가 있습니다. 아, 많은 벌들이 날라와서 열심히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가을꽃, 아름다운 쑥부쟁이 여러분들도 한번 피, 키워보시고요. 바로 요 밑에는 메리골드라고 해서 우리 눈에 굉장히 좋다고 그러죠. 그죠? 이 꽃을 따다가 말려서 차로 끓여 마시면 눈에 굉장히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화단이 있으신 분들, 커다란 정원이 있으신 분들은 메리골드를 어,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. <laughs> 이 새소리 들리시나요? 항상 들리는 소리예요. 어, 우리 집하고 언니 집하고 한 십 분 정도 간격이 있는데요. 저희는 어, 아파트에 살고 있고 저기 면사무소 근처에, 언니는 조금 더 들어와서 어, 시골 정원에 살고 있어요. 이렇게 온 천지가 메리골드며 그리고 장미가 쉼없이, 이것도 어, 작년에, 작년이 아니라 올해 봄에 사가지고 온 거예요. 올해 봄에 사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많은 노란 꽃을 이게 피워주고 있고요. 어, 이 아이 보세요. 이 아이는 추명국이라고 해요. 추명국. 보세요. 이렇게 생겼어요. 굉장히 예쁘죠. 자, 추명국은 국화과는 아닌데요. 이렇게 추명국이라는 이름을 지어서 부르고 있습니다. 자, 다 핀 꽃송이들은요, 이렇게 요것만 남아 있어요. 뭐 요거는 빨리 따주시면 좋고요. 이것도 노지 월동이 굉장히 잘 되는 꽃입니다. 여러분들 정원이 있으신 분들 역시 추명국 키워보시면 굉장히 예쁜 아름한 꽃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이것도 역시 노지 월동도 잘 되고요. 양지 바른 곳에 놓아두시고 꽃을 피우시면은 굉장히 많은 꽃을 피워주고요. 어, 포기 나누기나 꺾꽂이 번식 다 잘 됩니다. 오늘은 가-, 가을을 대표하는 꽃 추명국, 메리골드, 그리고 청하 쑥부쟁이 이렇게 예쁜 꽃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, 이 가을날 멀리 여행을 못 가시지만 자 보십시오. 이 아름다운 정간을 나무와 하늘과 꽃들, 이런 자연들이 너무나 좋죠. 그죠? 자, 오늘도 힐링하셨다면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